27년 동안 흉물로 방치되어 있던 호텔을 겨우 완성시켜놨는데 얼마 못 가서 또 폐업을 했습니다. 터가 너무 센 그런 곳으로 보입니다. 엄기가 강해서 사업이 열었다 하면 오래 못 가고 무너지는 막 그런 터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정겨운 강호발, 오늘도 조금 큰 물건 좀 들고 왔습니다. 여기는 거제도입니다. 요즘 진해, 거제 해가 조선으로 유명한 도시 위주로 연일 물건들을 쌍끌이로 제가 가져오고 있습니다. 주식을 예를 들면 기관과 외국인이 막 쌍끌이로 매수한다 막 이래 샀는데 저도 지금 그 모양을 내고 있습니다. 쌍끌이 요즘 안 들어오더라고요. 주식에도. 쌍끌이 매도는 연일 해댔는데. 자, 여기는 거제 옥포조선소가 바로 앞에 있는 삼각산 고갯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호텔에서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 예전에 과거 이순신 장군님이 23번부터가 23번 바로 첫 성을, 자, 23전 23성에 바로 그 첫 성을 챙겼던 옥포해전 바로 그 장소 되시올시다. 여기 옥포 조선소는 예전에 그 유명한 대우조선 DSME가 운영하던 조선인데요. 대우가 무려 45년을 배를 열심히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2015년도부터 수조 원대 영업 손실에다가 분식회계까지 터져가지고 회사가 문을 바로 닫아야 하는데도 대우가 지역 경제에 끼쳤던 영향이 너무 크다 보니까 정부가 대주단 산은의 공적 자금을 투입해가 산소 호흡기를 달면서까지 살려놨는데, 최근에는 자주포로 세계를 휩쓸고 있는 김승연 회장님의 한화그룹이 인수한 그런 상태올시다. 그래서 이 일대는 한화오션이 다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자, 이 호텔이 참 사연이 기구합니다. 1985년도에 사업 승인을 받았는데 건축하던 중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25년 넘게 이 유치권이 걸려 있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면 저런 흉물 상태로 20년 넘게 저래 있었는데요. 어떻게 힘겹게 마무리 단장해가지고 2013년도 지금부터 딱 10년 전에 오픈을 했습니다. 이 호텔은 5성급 럭셔리 이런 게 아니고요. 자, 거제도로 출장을 오는 조선 관계자들이나 중저가형 호텔을 사용하고 싶은 가족 단위 손님들 상대로 이렇게 만든 호텔이었습니다. 그런데 오픈을 하고 보니까 자, 조선 경기가 갑자기 심각한 침체로 치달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출장 관계자들, 자, 비즈니스맨들이죠. 그들을 위해서 만들어 놨는데 역대급 침체를 맞게 되면서 이렇게 숲속에서 혼자 덩그리 우거져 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여기가 진입이 아예 안 되기 때문에 드론 촬영밖에는 안 되거든요. 제가 첫 번째 촬영을 위해서 거제에 왔을 때는 그날 마침 장대비와 폭풍우가 너무 심하게 몰아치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통안에 철수를 하고 2차로 이제 오늘 왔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쨍쨍하고 더운 날씨입니다. 이 호텔은 70여 개의 객실이 있었고 300여 명이 넘게 수용이 가능한 연회장, 웨딩홀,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까지 다 있었습니다. 또한 국제적 비즈니스를 목표로 만든 호텔인 만큼 외국어 통역, 또 비서 항공 예약 뭐 이런 것까지 다 지원을 했던 참 개안았던 그런 곳입니다. 외국인이 출장을 왔을 때 숙소가 부족해서 만든 호텔이거든요. 원래는 뭐 어떤 대표님이 운영하던 호텔이었는데 뭐 조금 있다가는 한국관광공사가 운영을 하게 됐거든요. 자, 여기 보면 이름이 Best Night in Korea 라고 해서 베니키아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이 베니키아 간판은 바로 자, 해석은 되시겠죠. 막 그런 이런 뜻입니다. 막 제일 좋은 밤을 한국에서 한번 보내보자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 건물은 더 이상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제는 철거를 생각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은데요. 뭐 그렇다고 신규로 지은 것도 아니고 벌써 그렇게 사용해 보지도 못한 건물인데 연식은 또 30년이 넘거든요. 뭐 차로 치면 키로수는 적은데 연식은 상당한 그런 차량 비슷한데 다행히 그런 차가 조금 비싸게 받는다고 합니다. 뭐 차는 그렇지만 건물도 그렇게 비싸게 받을 수 있을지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전국에 이렇게 알게 모르게 버려진 건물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런 정도의 호텔이 살아날 방법은 중국과 저 해상대교가 만들어져서 자기 부상열차로 달리면서 엄청난 중국 관광 인구와 조선 관계자를 비롯해서 아마 여러 관계자가 쏟아져 들어와야 아마 살아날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의 줄어드는 인구만으로는 이제 도저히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도 아까운 거제도의 연식 높은 호텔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